자, 이 문제는 sin 4x 곱하기 탄젠트 5x를 미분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곱에 대한 미분 공식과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미분 공식을 동시에 적용해서 도함수를 구해야 합니다. 자, y'을 계산하기 위해서 먼저 앞에 있는 sin 4x를 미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sin 4x에 대한 미분은 코사인 4x가 되고 그 다음에 4x가 괄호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므로 안에 함수를 미분하면 4가 나옵니다. 여기에 탄젠트 5x를 곱해주고 곱에 대한 미분이니까 플러스가 오고 이제 앞에 함수를 그대로 쓰면 sin 4x가 됩니다. 이제 뒤에 있는 탄젠트 5x를 미분해야겠습니다. 그러면 탄젠트의 미분은 시컨트 제곱이 되고요. 거기에 5x가 들어가고 여기에 5x에 대한 미분인 5가 곱해지면 이 결과가 y'이 됩니다.